예. 삼 구를 걷어 올립니다.
아!
오른쪽 우익수 뒤로 우익수 담장을 그대로 때리고 떨어집니다.
아, 이루 위험해요, 위험해요, 위험해요.
일 루에 일 루에 가지 못합니다.
예. 예.
박정권의 타구가 담장을 맞고 튀어나옵니다.
자, 지금 홈런인 줄 알았어요. 근데 펜스 맞고 나왔는데, 아, 정말 이종범 잘하네요. 어, 이종범이 저 공을 쫓아가면은, 저 공은, 예, 예, 예,
그렇습니다. 아하, 그런데요. 이건 아니죠. 이건 아닌데요.
예.
이건 아닙니다.
어, 이종범이 화를 낼 만합니다.
그렇죠. 이종범 선수가 화가 많이 났어요.
네.
예. 그러나 이 부분은
어, 지금은 그 맥주 캔을 던진 사람이 에, 지금 이제 그 알게 됐으니까 저건 안 되죠.
캔을 던졌어요. 예. 그렇죠.
정말 큰일 나죠. 예.
이종범 선수도 흥분을 좀 가라앉힐 필요가 있고요.
예.
지금 이 부분은 글쎄요.
예.
이 리그에서 좀 어, 신경을 써야 될 부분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관중이 최근에 경기를 방해하는 케이스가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.
네. 말 그대로 이제 퇴장을 바로 시켜야 되는데, 아, 저기 공잡대 옆쪽에서 이미 날라왔네요.
예. 그러게요.
예.
저건 아닙니다.
예.